우리 같이 함께 오늘의 말씀 제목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찬양 시간 때 요 찬양 불렀죠? 네, 목사님이 다 지켜보고 있었어요. 뻥, 목사님 밖에 있었어요. 밖에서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모습을 잘 보고 있었는데 혹시 이 찬양 나는 오늘 처음 불러봤다. 거의 대부분 처음 불러봤을 거예요. 이 찬양이요. 네, 아마 우리 청년 선생님들도 이 찬양 처음 들었을 텐데 마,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찬양 목사님이 여러분들 나이 때, 여러분들 성경학교 때 정말 많이 불렀거든요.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여러분 이 찬양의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주님의 그 사랑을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그쵸. 이게 여기가 포인트예요. 이게요. 네, 이게 포인트였는데 어쨌든 여러분 오늘 말씀이 사실 이 찬양 가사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 찬양 안에 가사 다, 들, 다 들어있는데 그래도 목사님이 조금 더 쉽게 잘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바른 자세와 바른 태도로 귀를 쫑긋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목사님이 어젯밤에 있잖아요. 어젯밤에 침대에 누워서 가만히 생각을 했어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와, 내일 벌써 유월달이다. 시간 진짜 빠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목사님의 어렸을 때에 어렸을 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떤 생각을 했냐면 목사님의 부모님이 목사님한테 해준 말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인생은 마치 자동차의 속도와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동차 속도 하면은 이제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뭐 백이십 킬로미터, 백팔십 킬로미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십 대, 다시 말해서 열 살부터 열아홉 살까지는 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간다. 어, 그리고 이십 대가 되면은 이십 살에서부터, 어, 이십 대가 되면은 이제 이십 살에서부터 이십구 살이니까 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간다. 그리고 삼십 대가 되면은 삼십 킬로미터로 간다. 사십 킬로미터 되면은 몇 킬로? 사십 킬로미터 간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게 뭔 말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목사님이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조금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초등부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내가 생각했을 때 지금 내가 느끼기에는 정말 하루하루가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아. 정말 쏜살같이 지나가는 것 같아.
<laughs> 자, 내리시고, 아니다, 나는 정말 너무 느리게 간다. 빨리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죠? 아마 거의 대부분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렇죠? 목사님도 여러분들 나이 때 어, 정말 아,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냐, 맨날 학원 가고 학교 가고 공부하고 난 언제 노냐, 빨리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목사님이 돌이켜보니까 와, 목사님이 진짜 벌써 이렇게 됐어요. 목사님은 사실 평생 이십 대일 줄 알았어요. 평생 이십 대일 줄 알았는데 와, 벌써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시간이라는 게 진짜 빨리 갑니다. 그러면 한 가지 더 물어볼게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몇 살까지 살고 싶어요? 몇 살까지? 이백 살, 또 천 살, 또 오십 살. 그렇죠? 아마 뭐 어떤 친구는 그래 오십 살, 뭐 백 살, 천 살까지 산다고 해요. 자, 그런데 자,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 모두는 있잖아요. 다 죽으면 다 죽으면 예수님 앞에 딱 서게 될 겁니다. 어, 우리 모두는 이제 예수님 앞에 딱 서게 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모든 초등부 친구들한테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이 있어요. 다시, 우리는 모두 다 이제 죽으면 예수님 앞에 딱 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인데 그 질문이 무엇이냐면, 예를 들어 예안이한테, 예안이가 백 살까지 산다고 해요. 백 살까지. 그러면 예안이한테, 예안아, 내가 너한테 백 살이라는 시간을 줬는데 너는 어떻게 살았니? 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예안이는 어 저는 밥도 먹고 똥도 싸고 공부도 하고 친구랑 놀고 그렇게 살았는데요? 라고 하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답일까요? 아닐까요? 그렇죠? 여러분이 아니라고 하는 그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이 아니라고 한 이유는 그동안에 들은 말씀이 있기 때문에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이 질문을 하게 될 겁니다. 내가 누구누구한테 뭐 백 살이라는 시간, 진짜 뭐 이백 살이라는 시간을 줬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어떻게 살았니라는 이 질문을 꼭 할 겁니다. 지금부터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진짜 이 다음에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이 질문을 받게 되었을 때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할지를 말이죠. 여러분 지금부터 고민해야 진짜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긴장하지 않고 잘 대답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위해 예수님 위해 살라는 살라는 거예요. 그게 목사님이 하고 싶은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유월 첫 번째 주일이 됐습니다. 그쵸? 자, 일 번 우리 한번 주보 일 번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은건이 하나, 둘, 셋. 정답 가져가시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손 들지 마시고, 손 들지 말고, 손 든 친구 절대 안 시켜요. 손 내리고, 손 내리고. 자, 하나, 둘, 셋. 자, 우리 친구 정답 가져가시고요. 두 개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친구 우리 혜주 정답! 자, 해, 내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하나 남습니다. 삼손에 대한 이야기. 하나, 둘, 셋. 우리 친구 정답 가져가세요. 자, 가져가시고요. 우리 오월 달에 총 네 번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부모님을 공경하세요. 오빠 힘이 왜 이렇게 세? 변하지 않는 진짜는 무엇일까요? 이 네 번의 설교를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유월 달 되었습니다. 그렇죠? 유월은 총 몇 번의 설교를 들을까요? 다섯 번입니다. 다섯 번이에요. 다섯 번의 설교 잘 듣고 우리 칠월 첫 번째 주일이 되었을 때 우리 퀴즈 잘 맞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시편입니다. 그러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혹시 시편을 누가 썼는지 아시나요? 누군지 아시나요? 어, 우리 은건이 다윗 맞아요. 다윗도 썼고 또, 또 <laughs> 솔로몬 또. <laughs> 오, 훌륭하네. 자, 다섯 명이 썼는데 목사님이 이제 알려줄게요. 어, 우리가 알고 있을 때 시편은 한 명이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누가? 다윗. 그쵸? 다윗도 썼는데 여러분 지금부터 목사님이 오, 맞아요. 누가 누가 썼는지 목사님이 설명해 줄게요. 자, 시편은 시편은 우리가 아까 전에 얘기한 다윗도 썼고요. 그리고 모세도 썼어요. 모세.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도 썼고요. 솔로몬도 썼고요. 그리고 아삽도 썼고, 그리고 고라 자손들도 썼습니다. 총 이 다섯 명의 이 사람들, 다시 말하면 고라 자손이니까 더 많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시편을 썼는데, 자, 공통적으로, 공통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시편을 썼지만 공통적으로 시편을 쓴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잘 표현했다는 거예요. 표현. 하나님을 예쁘게 잘 표현을 했는데, 목사님 한번 물어볼게요. 자, 누구를 한번 물어볼까? 누구를 한번 물어보지? 누구를 물어볼까? 전 아니에요. <laughs> 전 아니에요. <laughs> 동주야, 동주야. 동주는 동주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하나님은 어떤 분? 동주야. 아니, 동주 아니에요? 강우 미안해. 강우야, 강우야, 강우가 생각하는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야? 잘생긴 하나님. 그치, 지구를 만든, 그치, 지구를 만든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질문하면 있잖아요. 거의 모부, 이제 거의 대부분 이제 기계적으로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다 대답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시편을 보면 있잖아요. 이 말들을 정말 아름답게 아름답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시적으로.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학교에서 시를 써본 적 있어요? 시를 한번 난 써봤다. 시. 어, 써봤다. 아마 있을 거예요. 그쵸? 어떠한 친구는 내가 쓴 시로 입상한 친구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이 어, 초등학교의 시 수준은 어떤지 궁금해서 목사님 한번 찾아봤는데요. 한번 목사님 두가, 두 개를 갖고 왔거든요. 초등학교의 시 수준이에요. 어, 초등학생들이 쓴 시인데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은 아실까?
이번에도 꼴찌라며 선생님이 혼내셨다. 평균이 지난번보다 이 점이나 올랐는데 아실까? 오늘의 내가 어제의 나를 이긴 것을. 어, 굉장히 멋있죠, 이 말이요. 그렇죠? 자, 다음 시입니다. 급식소. 나는 급식소에 가면 기분이 좋다. 급식소 아줌마는 항상 많이 먹으라고 한다. 그런데 항상 음식은 조금만 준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를 보면 있잖아요. 짧지만 짧지만 많은 표현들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 첫 번째로 본 이 시잖아요. 선생님은 아실까라는 이 시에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뭘까요? 내가 오늘의 내가 어제 나를 이긴 것. 다시 말해서 지난번 시험보다 이번 시험을 더 잘 봤습니다 라는 것을 표현한 거고요. 그리고 급식소라는 시를 보면은 쉽게 얘기하면 나 음식 많이 받고 싶다, 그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팔 장도 다윗이 시적으로 하나님을 예쁘게 표현을 했는데요. 어떻게 표현했는지 우리 같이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 아름다운 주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 아름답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이라는 그 단어를 봤을 때에 아름다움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어, 느껴지는 친구도 있고 그냥 음 그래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래야, 우리 이래한테 물어보자. 이래, 어, 이래 안 왔니? 조, 이래, 이래씨 아닌가요? 죄송해요. 네. 자, 이래 안 왔어요? 어, 이래, 그치, 이래씨죠. 이래씨, 어, 이래씨. 어, 우리 이래가 하나님의 이름이 너무 아름다워서 이래를 버리고 조 하나님이라고 바꿀 마음이 있니? 내 이름 이래라는 이름을 버리고 조 하나님이라고 바꿀 마음이 있어? 그렇죠? 거의 대부분 하나님이라는 이름, 그래요, 좋아요. 어떤 의미 아닌데 내가 이름을 바꾸면서까지 아 그렇게 뭐 아름답다라고 느껴지지는 않아요. 그런데 다윗은 오늘 이 시편 팔 장 일 절에 온 땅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오, 아름답다라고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다윗이 말하고 있는 그 아름다움이 뭔지를 알아야 아 성경에서 말하는 아름다움이 이거구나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죠. 우선 먼저 아름다움에 대한 뜻부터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같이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이는 대상이나 음향, 목소리 따위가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 눈과 귀의 즐거움과 만족을 줄만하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안 되죠. 그렇죠? 어렵단 말이에요. 초등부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단어는 조화. 일단 조화만 일단 기억하시고, 목사님이 그래서 인터넷에 아름다운 사진을 쳤더니 어떤 게 나오냐면 이런 사진이 나오더라고요. 어, 굉장히 아름답, 아름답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울긋불긋한 강도 있고 산도 이렇게 있고 하늘도 있고 그것을 바라보는 아 굉장히 아름다운, 그렇죠? 소녀가 저렇게 보고 있는, 우리는 이러한 조화, 이러한 조화들을 보면서 이렇게 조화들만 이렇게 보면서 아 저것이 아 아름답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사실 이 아름다움은 겉으로 보여지는 아름다움이에요. 겉으로 보여지는 아름다움. 혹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이 단어를 알고 있나요? 겉바, 그렇죠. 겉바속촉. 겉은 속은 그렇죠. 그거 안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겉, 겉으로 보이는 아름다움이 있듯이 여러분 속으로 보이는, 다시 말해 감추어진 아름다움이 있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 내면의 아름다움이라는 말을 혹시 좀 아시나요? 어, 어우, 좀 수준이 좀 있네. 어, 내면의 아름다움이 있단 말이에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아름다움, 겉으로 보이는 그 아름다움보다는 속에 있는 그 내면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다윗은 아, 하나님이 진짜 아름답다라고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왜 다윗은 왜 그 속에 대한 아름다움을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 자, 우리 같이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는데 무엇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걸까요? 어떤 사건 때문에? 하나뿐인 누구? 아들 누구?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그 보내고 나서 뭘 하셨어요? 뭘 하셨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어떻게 구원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려, 그렇죠? 못 박힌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다윗은 이 사랑을 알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그 이름이 아름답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보면 어, 무슨 생각하는지 아세요? 아무 생각 없습니다. 그냥 십자가 보면은 그냥 나무로 만든 하나의 모형이지. 그리고 요즘은 십자가로 된 액세서리도 있죠. 그렇죠? 어, 그렇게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보면 아무 생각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이 십자가가 담긴 참된 의미를. 그렇죠? 여러분, 이때 당시 있잖아요. 이때 당시에 십자가는 최고의 벌이었어요. 최고의 벌. 그래서 어 맞아요. 사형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 누군가가 야 누군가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데 라고 하면 야 진짜 저 사람은 나쁜 사람 중에 나쁜 사람이다. 얼마나 나쁜 짓을 행했으면 십자가에 죽냐 라고 그렇게 손가락질했던 그 당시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최, 최고의 벌을 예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나쁜 사람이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 참된 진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달리신 그 십자가를 바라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무슨 말이냐? 저것이 바로 참된 아름다운 이야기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지고 가신 그 길, 골고다의 그 길을 생각했을 때 진짜 아름답고, 우리를 위해서 달리신 십자가의 모습을 생각했을 때 그것이 아름다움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여줄 사진 먼저 얘기할게요. 먼저 이야기하는 것은 목사님이 발을 보여줄 건데 이 발은 여자의 발이 아닙니다. 여자의 발이 아니면 누군가의 발이겠죠. 자, 자 여러분, 자 일단 이 발을 보면은 일단 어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잘 안 보이는데, 잘 안 보이는데 약간 발에 상처도 받고요. 어, 더럽고 일단 발이라고 하니까 냄새도 날 것 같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아난 친구, 어 그래 미나야 물어볼게. 미나야, 누구의 발인 것 같아? 그쵸? 거의 일 부에서 이 부에서부터 이 대답이 똑같이 나왔는데 목사님이 처음에 뭐라고 했죠? 여자의 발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누구의 발이죠? 남자의 발이겠죠. 그쵸? 어, 나 목사님이 힌트를 드리도록 할게요. 힌트, 이 사람 남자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으로 만든 길이 있습니다. 진짜 있어요. 정말 어 아, 알아요, 은건이? 그래요, 은건아 누구니? 다시 한번 정답! 어, 정답이에요. 맞습니다. 박지성이에요. 여러분 수원에 가면, 진짜 수원에 가면 박지성 길이 있어요. 어, 수원에 가면은 박지성 길이 진짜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면요. 일단은 이 발의 주인공이 박지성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처음에 이 발을 봤을 때는 굉장히 뭔가 흉측하고 어, 뭔가 발에서 냄새 날 것 같고 그랬지만 아, 박지성의 발이라는 것을 아는 순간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왜? 어떻게? 아, 저 발을 봤을 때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 얼마나 훈련을 많이 했을까? 진짜 참 아름다운 발이구나. 여러분 학교에서 그 발레리나 발 누구죠? 그쵸? 여러분 그 발을 봤을 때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더, 아, 그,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지 말고 얼마나 고된 노력과, 그죠? 훈련을 했을까? 그쵸? 그 발을, 그 발이 담고 있는 이야기를 아는 순간 딱 발을 봤을 때 더럽다, 그게 아니라 아름답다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보면은 그 십자가가 아름답지, 저게 아름다운 거야, 뭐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 십자가를 보는 순간 우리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십자가의 참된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예수님을 생각하고 십자가를 생각했을 때 내 안에 아름다운 그 모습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 우리 같이 함께, 아이고 답이 나왔네. 같이 함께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목사님이 뭘 강조한 것 같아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여러분 이 뜻은 내가 뭐라고, 내가 무슨 자격이 있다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받을까라고 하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이, 이 모습은 어떠한 사람만이 할 수 있냐면 바로 겸손한 사람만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겸손은 뭐 아우 저는 잘 몰라요, 아유 제가 뭘요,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것도 맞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알 때 할 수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다윗은 내가 누구이길래, 내가 도대체 뭐길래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내가 받을 자격이 있나? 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그런 모습이 나에게 있다고 하면 나는 겸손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이 땅에는 정말 수많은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중에 가장 최고의 아름다운 이야기는 십자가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또한 다윗처럼 아름다움을 고백하는, 다시 말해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찬양하는 우리 멋진 초등부 친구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